내과 가서 주사 한 방 맞고 지금 집사람이는 밥 먹고 순댓국 하나 시켜갖고 나눠 먹고, 그리고 또 저쪽으로 뭐 한 바퀴 돈다고 가고, 저는 또 집에 갔다가 좀 둘러보고 침 맞고 가든지 침을 맞고 한의원에 가겠습니다. 한의원 갔다가 발목이 현찮아서 이제 발목 침 좀 맞고. 아이고, 경사가 이렇게 세요. 한의원 가서 좀 발목에 침 좀 맞고, 주사 맞으니까는 좀 아픈 건 좀 덜한데 진통제 한 대 맞았더니 <clears throat> 아, 대회 때도 날씨가 이렇게 좀 따뜻했으면 좋겠는데, 바닷가니까, 바닷가에서 게임을 하니까 아무래도 춥겠죠. 금요일날, 오늘이 화요일인데 수, 목, 목요일날 출발해가지고 하루 자고 그 다음날 9시에 바로 게임이 있어요.
아무래도 맞고 가는 게 낫겠네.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시간 다 까먹고 또 귀찮아서 안 오게 되고 그러니까는 아무래도 한의원을 들렀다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아까 어린애들이 킥보드 차다가 글쎄, 횡단보도 건너고 있는데 킥보드 둘이서 이렇게 타고 내려가더라고요. 그러더니 조금 있다가 뭐 빡 소리 나더라고요. 그러더니 사람들 놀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도 뒤늦게 쳐다보니까는 뒤를 돌아봤죠. 그랬더니 뒤를 돌아봤더니 그거 뭐야, 애들 하나는 또 무릎, 하나는 주저앉아 있고 하나는 막 가 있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하나 <clears throat> 앞에 애가 저 된 건지 뒤에 가던 애가 다친 건지, 그래가 도와주려고 도망갈까봐 생선 칠까봐 도와주려고 갔더니 음악이 나와서, 음악이 나오는 관계로 아유 여기서 그냥 영상을 얼른 접어야 되겠네. 노래 나오면 이거 저작권이 있어가지고 잘리더라고요. 저의 행선지는 이쪽입니다. 이를 거치다 보면은 노래 울리면은 뭐 그것도 저작권 걸리나? 그래가지고 걱정돼서 쫓아갔더니 애들이 괜찮다고 막 지들이 잘못했다 그러면서 아유 아저씨 뭐 자기들이 얘기하겠다 그래갖고 그냥 왔죠 뭐. 하여튼 병원에 다 온 관계로 영상을 여기서 접을게요. 감사합니다.